네, 안녕하십니까. 마케팅사단에서 지식인 마케팅 강의를 맡고 있는 홍재덕입니다. 음, 이번 시간 여섯 번째 시간인데요. 채택하기와 마감하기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채택하기. 음, 채택은 종류가 두 가지가 있는데요. 질문, 어, 글을 올린 질문자가 직접 채택을 하는 질문자 채택이 있고요. 그리고 그 외에, 어, 그 사용자들이 답변이 달린, 달린 걸 보고 어, 이 답변 정말 좋다 해서 추천을 누를 수가 있습니다. 그랬을 경우에 일정 조건을 만족을 하면 네티즌 채택이라고 해서, 어, 또 다른 별도의 질문자 채택과 별도의 채택이 가능하고, 어, 질문자 채택과 네티즌 채택이 동시에 이루어질 수도 있고요. 어, 별도로 질문자 채택만 받은 답변, 네티즌 채택만 받은 답변이 생성이 될 수도 있습니다. 음. 채택하기, 내가 올린 질문에 채택을 하게 되면 감사내공으로 오 점 뭐 질문자에게 가는 거예요. 거기에 플러스 내가 추가 내공 걸었던 내공의 오십 퍼센트가 환급이 되는 거고요. 질문자 채택의 경우에는 질문자가 직접 답변을 채택을 하고, 채택을 할 수 있는 기간은 따로 정해져 있지 않지만, 네, 질문을 한 지 십오 일이 지난 질문은, 어, 추가적인 답변이 불가능하기 때문에, 어, 질문을 올린 십오 일 이내에 올라온 답변 중에서 선택을 해야 되겠죠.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네티즌 채택인데, 이 네티즌 채택, 답변 추천을 한 참여자가 열 명 이상이어야 하며 동점 없이 가장 많은 채택을 받은 답변. 무슨 말이냐 하면 한 가지 질문에 여러 개의 답변이 달릴 수가 있죠. 그런데 그 답변들 중에서 추천, 네티즌의 추천을 받은 답변이 추천수가 총 합이 열 명 이상이 되는 경우에 그 답변 중에서 제일 추천수가 많은 답변, 이 답변이 네티즌 채택 답변이 되는 겁니다. 좀 이해가 힘드시면 쉽게 설명을 좀 한번 드릴까요? 음, 만약에 어떤 질문이 올라왔다. 질문이 올라왔는데 여기에 대해서 답변이 A, A 답변, B 답변, C 답변이 달렸다. 그런데 요 A 답변에 네티즌이 열 개의 추천을 해줬다. 여기는 빵 개, 여기도 빵 개. 그럴 경우에 열 개 이상이 되죠? 세 개 답변의 합의 추천수가 열 개 이상이 된 경우죠. 이럴 경우에는 이 A 답변이 네티즌 채택 답변이 되는 거고요. 혹은 A 답변에는 추천수가 세 개, B에는 추천수가 세 개, C의 답변수가, 어, 답변의 추천수가 네 개. 이런 경우에도, 어, 추천수 합이, 어, 십이 넘는 거죠. 이런 경우에는 이 세 가지 답변 중에서 추천수가 가장 많은 이 C 답변이 네티즌 채택 답변이 되는 겁니다. 이해되셨나요? 그런데 뭐, 오, 여기는 A 답변은 추천수가 아홉 개고 여기는 빵 개고 여기는 빵 개다. 어, 합이 십이 안 되죠? 추천수가. 이럴 경우에는 네티즌 채택이 불가능한 거고요. 그런데 이게 한 가지, 음, 네티즌 채택, 네, 네티즌 채택 방식하고 용어가 어, 앞으로 변경이 될 예정입니다. 이건 네이버에서 발표를 했던 내용이고요. 채택하기 그 바-, 운영 방식이 이 네티즌 채택이라는 용어도 변경을 하려고 투표를 했고요. 방식도 변경이 가-, 뭐 된다고 합니다. 지금 예정으로는 네이버에서 말하는 예정으로는 이천십칠 년 초라고 나와 있는데요. 날짜를 확정한 건 아니고 이제 내용.